좋습니다.
시원한 것부터.
야, 등은 얼게?
어.
어휴, 아야, 아야. 다시 등 마사지. 아우, 아야, 아야, 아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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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왜 계속 뗐던 데만 하냐? 또 밑에도 해라. 아, 살 멍들겠다, 이놈아.
살이 멍들 수 있어.
그럼 살이 멍들지, 그럼 뭐가 멍드냐?
뼈.
뼈가 멍드는 게 아니고 살이 멍든 거야. 아, 등을 좀 때려주세요. 네. 때리세요, 그냥.
슬라임.
슬라임이, 아빠 등이 슬라임이야?
아빠가 슬라임 하듯이라고 했잖아.
너 슬라임 그렇게 해?
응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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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저는 살입니다.